우리가 그 일본을 대함에 있어서 가장 큰 죄는 뭐냐면은 우리 역사 선생님들이 너무 편향적으로 가리켰다. 여러분, 일제 시대가 우리나라 그냥 백성 국민들한테는 굉장히 축복이었죠. 왜냐? 계급사회가 철폐됐고 남녀 구분 없이 원한다면 교육을 받을 수 있었고, 그리고 그 전에 굶어 죽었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었잖아. 근대적으로 바뀌게 된 계기가 됐어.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쌀도 비축해서 쌀도 주고 그랬단 말이야. 그리고 일각에서 얘기하는데 강제징용, 군대 강제로 끌고 갔다 얘기가 많은데요. 그렇지 않아요. 우리 그 박정희 대통령 보시잖아요. 직접 만주 군관학교에 입학했어. 그때 초기에는 우리가 전쟁 끝나기 한 달도 안 됐나? 그때 징병제가 시작이 됐고, 그전에는 전부 다 모병제였어. 저 신분사회에서 이제 야, 이제 쌍놈도 없어지고 양반도 없고 그러한 사회가 됐기 때문에 빨리 성공하기 위해서는 군대 들어가는 게 제일 빨랐다. 그래서 그때는 모병제였습니다. 그전에는. 전쟁 끝 무렵에 한 달간 징병제를 했었고요. 그전에는 모병제였어요. 못 들어가서 안 달랐어. 그때 조선인들이. 예. 그런 상태였어. 민비와 고종이 나라를 다 말아쳐먹고 얼마나 착취가 심했으면은 예. 사람들이 한 명도 반기하거나 전쟁하자 그런 사람이 없었단 말이에요. 국민들이, 일반 국민들이. 뭐 기득권 뺏긴 애들은 독립운동 한답시고 만주 쳐 놀러 가가지고 <laughs> 만주 쳐 올라가가지고 그랬었지. 일반 국민들은 전혀 그러지 않았다. 그리고 우리와의 그 일본은 그때 당시 미개한 조선이었어요. 진짜 사회적 면에서 보면은 세계적 추세는 미개한 거였어요. 정화 안 된 똥물 퍼먹고 콜레라 걸리고. 근데 일본은요, 그걸 예방 접종을 시켜줬어요. 우리가 이만큼 살게 된 것은 박정희 대통령의 노력도 있었지만 근대화에 앞장서준 일본도 한몫을 했다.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.